22번. 자, 22번은 다음 글의 요지야. 자, 이번 글은 일단 이게 출제 가능성부터 먼저 한번 점검하자. 자, 니네가 이제 글을 읽으면서 이 22번 문장을 읽으면서 가장 신경을 써야 될 부분이 이거는 순서야. 물론 다른 모든 지문들이 모의고사 파트는 순서 삽입이 제일 중요하긴 해. 근데 22번은 특히 이제 순서에 신경을 써야 되고 연결어에 신경을 좀 많이 써야 돼. 꼭 기억해야 돼. 왜냐하면 연결어가 문장마다 다 들어가. 세 번째 문장부터 봐. 더욱이, 예를 들면, 정말로, 그리고 따라서. 자, 이렇게 너무 논리정연하게 딱딱딱 연결되는 연결어들이 있기 때문에 연결어를 다른 단어로 바꿔서 출제를 한다든지 연결어를 이용한 순서나 삽입 문제 꼭 기억해야 돼. 내용을 이제 많이 이제 읽어보는 수밖에 없겠지, 그지? 자, 그렇게 봐야 되는 거고. 자, 시작해보자. Commitment는 약속, 그러니까 헌신이라는 뜻도 있긴 한데 여기서는 이제 글의 문맥상 의미는 약속이라는 의미로 지금 쓰이고 있어. 자, 약속이라고 하는 거는 일종의 접착제야. 뭐 해주는 접착제야? 자, holding together characteristically human forms of social life. 이렇게 되겠지, 그지? 자, 하나로 묶어주는 접착제야. 하나로 묶어주는, 하나로 연결하는. 자, 뭐를 하나로 묶어줄까? Characteristically human forms야. 아주 인간에게 있어서 아주 특징적인 그런 인간의 형태. 뭐뭐라는 사회적 삶이라는 아주 고유한, 인간에게만 고유한 그런 형태인 사회적 삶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로 이렇게 묶어주는 접착제 역할을 하는 게 commitment. 자, 이게 첫 번째 문장은 분명히 글의 토픽에 해당된다고 볼 수가 있어. 이건 분명히 토픽이야. 접착제는 약속이야, 그지? 사회, 즉 삶을 연결시켜줘. 자, 요게 이제 일단 글의 토픽으로 출연했어. 그리고 commitments make individuals behavior predictable. Make 다음에 명사, 형용사 나왔지, 그지? Predictable, 예측 가능한이지. 그럼 뭐가 돼? 약속이라고 하는 것이 인간의 행동을 예측 가능하게 만들어줘. 어디에 직면했을 때? Fluctuation이 변동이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욕망이나 욕망이 막 왔다 갔다 해. 그 다음에 관심이지. 관심이나 흥미도 오락가락해. 그런 상황에서 충분히 인간의 행동을 예측 가능한 행동이 되도록 만들어주는 것은 약속이야. 소위 말해서 약속이라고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인간은 자기 욕망대로, 자기 흥미대로, 마음대로 뭔가를 바꾸거나 그렇게 할 수만 없다라고 하는 게 여기서 약속의 역할로 이제 제시가 된가. 따라서 뭐 한다는 얘기야? 따라서 facilitating, 촉진시켜. 뭐를 촉진시킨다? 네, 용이하게 하는 거지. 용이하게 한다. 계획이나 그 다음에 조화지, 그지? 공동 작업이야. 자, 어떤 공동 작업? 다수의 행위자야. 다수 행위자를 포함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포함된 거지, 그지? 포함하고 있는 공동 작업의 기획이나 조율을 쉬운 일이 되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약속이 있기 때문에 인간의 행동은 그 변동성 앞에서 그래도 예측 가능할 수가 있었다는 얘기인가. 자, 이렇게 이제 정의를 내렸는데 중요한 문장이지. 어차피 이제 이게 어법도 좀 신경을 써야 되고, 여기서 이제 어법 분사 구문이지. 문장 끝나고 나서 컴마 ing 나오는 거 항상 봐야 되는 거고, make 뒤에는 형용사 나오는 것도 봐줘야 되는 거고, 그지? 자, 이런 부분들이 어법에서 워낙 중요하게 취급되는 부분이야. 어법. 자, 이것도 봐줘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내용을 이제 간단하게 요약을 하면, 욕망과 관심의 변동성 앞에서 약속으로 인해 인간은 예측 가능하고 일관성을 유지하더라. 자, 요거를 이제 한 번 더 부연 설명한가. 자, 거기다가 이제 하나 더 뭐라고 보지, 그지? 더욱이 하나 더 얘기를 하는가. Furthermore도 있고, 그 다음에 in addition도 가능해, 그지? In addition, 게다가 요런 단어들이 다 같은 의미로 쓸 수가 있어. 자, 하나 더 추가적으로 약속이 하는 역할을 하나 더 설명한다. Commitment는 만든다. 사람을 뭐하도록, 또 형용사 나왔지. 기꺼이 뭐뭐 하려고 하는 거지. 기꺼이 어떤 행위들을 수행하도록 만들어주는 게 또 약속이야. 근데 어떤 행위냐면 관계대명사지. 그들이 수행하지 않을, 이게 명사 빠졌어.
Otherwise가 뜻이 뭐야? Otherwise? 만약 그렇지 않다면, 약속이라고 하는 것이 없다면이겠지. 약속이라고 하는 것이 없다면 인간이 전혀 수행할 의지가 없는 그런 행동을 인간이 기꺼이 하도록 만드는 게 또 약속이 하는 기능이야. 자, 이게 이제 추가로 이제 설명을 하나 더 한 거야. 약속의 기능, 약속의 기능이 이제 추가로 설명이 된 거지. 약속이 없다면 하지 않을 일도 약속이 있기에 기꺼이 하게 됨. 기꺼이 함. 이런 역할을 이제 하고 있는가. 자, 그거에 대한 예시지, 이제. 자, 예를 들면, 택시 드라이버는 손님을 태워. 그리고 손님을 이동시켜줘. 그들이 원하는 목적지로. 왜? 왜 이런 일을 한다는 얘기야? 왜냐하면 그들은 약속을 했기 때문에. 자, 손님들이 약속을 했어. 누구한테? 택시 기사에게 나중에 돈 주겠다. 지불하겠다는 거지. 이 서비스에 대해서. 그렇게 약속을 했기 때문에 택시 기사는 기꺼이 손님을 태우고 원하는 목적지까지 태워준다는 얘기야. 그리고 건설 노동자는 자신의 매일같이 매일의 일을 열심히 수행을 해. 왜? 사장이 약속을 했으니까. 믿을 만한 약속을 했었어. 뭐 하겠다라고? 직원에게 월말에 돈을 지급하겠다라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한 달 동안 열심히 일하는 거야. 자, 그리고 정말로, 그지? 정말로. 이것도 연결이지? 정말로. In effect. 같은 말이야, 그지? 그 다음에 actually. 실제로. 그 다음에 in fact도 마찬가지지. 다 돼. 다 같은 말로 잡아줄 수 있어, 그지? 자, 요런, 정말로 택시 드라이버와 건설 노동자는 기꺼이 돈을 받아들일까? 뭐로서 받아들인다? 지불로서. 단지 뭐 때문에? 다른 행위자들의 네트워크. 그 중에서 가장 두드러진 거는 중앙은행이야. 한국은행 같은 곳. 자, 이런 다른 행위자들의 네트워크가 약속을 하고 있기 때문에 돈이라고 하는 걸 받아들이자는 얘기야. 어떤 약속을 했어? 이 to가 전치사 to기 때문에 당연히 뒤에는 동명사가 나온 거야. 이것도 기억해야 돼. 다양한 조치를 취하겠다. 뭐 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우리 문제에 통화지. 화폐야. 통화는 곧 화폐라고 생각하면 돼. 이 화폐를 유지하기 위해서 온갖 노력을 다 하겠다. 조치를 다 취하겠다라고 은행이 약속을 우리한테 해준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일에 대한 대가로서 그냥 통장에 찍히는 그 액수, 숫자에 불과한 거잖아. 물리적인 어떤 가치가 있는 건 아니란 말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꺼이 그 통장에 찍히는 그 액수를 보고 우리가 일을 하게 되는 거는 중앙은행에서 우리에게 약속한 바가 있기 때문이야. 자, 그런 식으로 이제 예시들이 제시가 됐는데, 예시는 택시 기사, 그 다음에 건설 노동자, 그리고 은행 제도. 요것들이 다 한꺼번에 이제 예시로 나왔어. 자, 요것들의 이제 공통점은 뭐냐면 사회의 기능이 유지되도록 하는 거지. 유지되도록 해준다는 거지. 이게 포인트겠지, 그지? 자, 그래서 따라서 마지막 문장이다. 결과적으로 따라서 사회적 대상, 그지? 대상, 객체, 혹은 기관. 자, 뭐와 같은 기관이야? 일자리, 돈, 정부, 과학적 협업, 결혼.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그들의 시작과 안정성을 위해서 어디에 의존하고 있어? depend on이지? 의존하고 있어. 약속의 신뢰도에 의존하고 있다. 자, 이 말은 모든 사회적 기능이 뭐 때문에? 약속으로 인해서 가능하다. 약속으로 인해 사회적 제도가 기능한다. 이렇게 이제 마지막 결론까지 내려진 거지, 그지? 자, 이게 이제 글의 전체적인 흐름이다라고 봐야 돼. 그럼 당연히 이제 정답은 1번이 돼야 돼. 자, 요거를 이제 우리 그 영어로 한번 바꿔보자. 약속에 대한 신뢰가 사회 체계를 형성하고 지탱한다. 자, 이걸 그대로 영어로 옮기자, 그지? 자, 신뢰니까 credibility. Credibility야. 자, 요거를 이제 우리 교재에서는 credibility를 썼으니까 우리는 이제 다른 말로 써보자. 그러면 reliability로 바꾼다. 이게 신뢰도야. Reliability of commitment. 약속이라고 하는 것이 가지는 신뢰도가 helps, 도와줘. 뭘 도와줘? 우리 인간들이 뭐 할 수 있도록? to form, 형성하고 and sustain, 지탱할 수 있도록. 뭐를? social system.
사회 제도를. 자, 요렇게 한번 정리를 해볼 수 있겠지, 그지? 자, 요게 22번. 자, 그리고 출제 포인트는 순서 연결 중요하고 어법 문제도 중간중간에 나오는 거 잘 봐둘 필요가 있겠지, 그지? 자, 요게 22번이었어.